여자들이 여드름 관리하는 법. 도대체 여자들은 어떻게 여드름 관리를 하고 있나. 십사만 뷰티 유튜버 해블님을 어렵게 섭외해서 제품 추천까지 그냥 대놓고 여쭤봤습니다.
여보세요?
아니 그 여자들의 이 여드름 관리법이 좀 궁금한데,
어, 일단 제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세수하는 거랑 처방받은 연고 있잖아요. 그거를 잘 활용하는 거거든요. 손은 무조건 비누로 씻어야 되고 여드름은 결국에 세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요 단계가 진짜로 중요하고요. 여드름이 난 거면 장벽이 무너졌을 확률이 높은데 그때는 자극 없는 약산성 폼클렌징 있잖아요. 그걸로 매일매일 세수를 하되 또 기름은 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일주일에 두세 번? 요 정도는 약알칼리로 뽀독뽀독 씻어줘야 돼요. 그렇다고 또 손으로 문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안 되고 그 폼클렌징 거품 있잖아요. 그걸로 부드럽게 씻어내줘야 돼요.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기본기가 정말로 중요하거든요. 이거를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아니 그럼 아까 그 약국 연고도 뭐가 좋은지 좀 알려주세요.
어, 저는 아크리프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요게 처방이 필요하긴 하거든요. 근데 한번 받아두면 효과가 너무 좋으니까 병원 한 번쯤은 가보는 걸 추천드려요.
아니 근데 아니 저희 남자들은 딱 하나 정해주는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 약간 진짜 좀 효과 본 앰플 같은 거 추천할 수 있나요?
아. 앰플, 최근에 제가 피부과 전문의 분이랑 같이 영상을 찍었었는데 더마팩토리라는 거기에서 나이아신아마이드 그 앰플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효과가 너무 좋아요. 이게 고함량 제품이어가지고 손에 거의 다 바른다 싶을 만큼 손바닥에 비벼준 다음에 톡톡톡톡 얼굴에 올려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요게 염증기를 가라앉혀주면서 붉은 자국 요런 거 있잖아요. 신경 진짜 많이 쓰이잖아요. 요런 것도 진짜 빨리 옅어지거든요. 근데 엄청 싸요. 그래가지고 쟁여두기 너무 좋습니다.